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꾸는 작지만 강한 흐름 채널 MNL의 value creator 김장길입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어저께 제가 잠깐 나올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거의 패턴이었어요, 이번에는. 뭐 어쨌든 뭐 주관기관 다 선정됐고 이제 공고까지 나온 상태에서 그 주 목요일에는 거의 나온다는 게 국룰이고요. 역시 예상했던 것과 같이 예비창업 패키지, 초기창업 패키지, 창업도약 패키지, 패키지 시리즈가 모두 오늘 공고가 나왔습니다. 끝나는 시간은 약간 차이가 있지만 대부분 3주 정도의 시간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번에 조금 예외적으로 생애 최초 예비 창업 지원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이게 정말로 작년 대비해가지고 너무 차이가 크게 나와가지고 오히려 이제 한 29세 미만인 분들은 이거부터 시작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오늘 요 네 가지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한번 좀 이제 그 다음 그 상황을 한번 좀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온 시간은 오늘 한 4시 정도였어요. 그 한 4시쯤에 이제 공고가 이제 일괄적으로 쫙 뜨기 시작을 했는데, K스타트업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그 지원서 공고 쪽 들여다 보시면은 뭐 그냥 뭐 굳이 뭐 노력해서 찾아보실 것도 없이 제일 앞쪽에 이렇게 그 주르륵 나와 있습니다. 이 제일 윗페이지에. 그래서 뭐 생애 최초 청년 창업 지원 사업, 뭐 예비 창업자, 뭐 창업도약, 초기 창업 패키지 이렇게 나와 있고, 만약에 검색을 해서 좀 일괄적으로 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 맞춤형 검색에서 패키지라고 하시면 요거 세 개가 위에 나란히 이제 주르륵 뜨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요거 이제 각각 클릭해 가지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하나하나 간단하게 좀 핵심적인 사항만 말씀드릴게요. 예비 창업 패키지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늘 2시부터 접수를 시작해서 2023년 3월 15일 수요일 오후 4시까지입니다. 그 24시도 아니고 18시, 6시도 아니고 4시까지니까 보통은 요때쯤 엄청 밀리거든요. 그러니까 보통은 3월 15일 오전 중에는 거의 최종 제출을 완료를 해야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원 내용 거의 비슷합니다. 사업화 자금 최대 1억 원에 평균 5천만 원 정도가 지원이 되고, 사업화 자금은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작년과 똑같은 수준의 그런 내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담 전문 멘토링을 해서 총 10회 정도의 이제 그 멘토링이 지원이 된다. 여기 오타가 나 있죠. 멘토팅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 뭐 소개팅도 아니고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좀 비공식적으로 들은 바에 의하면 이 예창패 하시는 분들이 되게 그 많은 불만이나 민원이 대부분이 멘토링에서도 되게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멘토를 만나시는 분도 있지만 또 검증 안 된 분들 만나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항상 민원이 터지고 뭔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게 멘토링이기 때문에 이게 이번에 조금 룰을 좀 바꾼다는 소리가 있어요. 근데 정확하게 어떤 식으로 체제를 바꿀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 것도 있으니까 이번에는 조금 한번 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게 허언은 아닌 것 같은 게 이번에 예비 창업 패키지 뭐 초창패 할 거 없이 그냥 싹 다 바뀌었어요. 지금 전반적인 게 좀 저도 당혹스러울 정도로 바뀌었는데 그걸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선정 규모는 뭐 8개월 동안에 992명이고 뭐 일반 792명, 특화 200명. 이것도 굉장히 합리적으로 바뀌었어요.
좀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시면은 일단 뭐 지원 자격 조건은 이제 공고일 이제 오늘자 기준으로 신청자 명의의 사업자 등록이 없는 자 2월 23일 기준으로 그래서 사업자 등록이 안 돼 있는데 단 이제 사업자 등록 인정이 있는 게 있습니다. 이게 작년에 없다가 올해 생긴 게 되게 재밌는 게 하나 생겼어요. 바로 이거 부동산 임대업. 원래 임대업자도 사업자로 보기 때문에 작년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저도 누가 물어보면은 실제로 제 유튜브 채널에도 물어보신 분 한 분 계세요. 그분이 안 되냐, 너무 억울하다. 나는 진짜 그걸로 뭐 버는 것도 없고 진짜 그냥 그 임대 사업자만 있는 것 어쩌다 보니까 이런 경우 있는데 그게 안 됐는데 작년엔 올해 이 부동산 임대업을 영위하되 직원 없이 그냥 정말 임대업만을 하는 개인 사업자는 법인도 아니고 진짜 직원도 없고 그냥 이것만 갖고 있는 개인 사업자면은 우리가 그 뭐냐 이종 업종을 하는 법인 사업자로 전환 조건으로 법인 사업자 전환이 아니고 법인 사업자로 창업이 가능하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 허용을 한다. 부동산 임대업 말고 다른 업종 없이 요것만 있으면 허용한다. 그래서 예창패 지원 기준이 완화가 됐는데 이게 생각보다 이쪽 해당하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약간 그걸 오해하시면 되는데 안 돼요. 이 부동산 임대업 사업자를 갖고 있다 그래서 무슨 뭐 임대업으로 떼돈을 버는 사람들이 있는 게 아니고 대다수는 고만고만 하거든요. 어떤 분들은 그냥 어쩌다 보니까 임대업 그 사업자만 갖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예창패 지원이 가능하다. 단 이제 끝나기 전에 그 이종 업종으로 법인 사업자를 내야 된다. 요 전제 조건이 있는데 이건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업자가 있지만 허용이 되는 경우가 작년도 2022년도에 창업 프리스쿨이라고 하는 이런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잠깐 히스토리를 말씀드리면 원래 재작년에는 생애 최초 청년 지원 사업이라 그래서 만 29세 미만의 청년들이 생애 최초 진짜 이전에 깨끗한 창업과는 전혀 상관없는 그런 어떤 깨끗한 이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처음으로 난생 처음으로 창업을 한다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지원해 주는 게 2021년도에 있었고 작년에는 생애 최초가 없었어요. 대신에 거기에 해당하는 게 창업 프리스쿨이라고 하는 요거였는데 여기를 하신 분들은 작년도에 사업자 등록을 했다고 하더라도 올해 예비 창업 패키지는 인정을 해준다. 다만 이제 한 가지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창업 중심대학에서 이게 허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게 좀 헷갈리는데 일단은 이번에 지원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 창업 프리스쿨 작년도 하신 분들 이건 뭐 알고 계실 거예요. 이미 작년에 하셨던 분들은. 그래서 그렇게 돼야 되는데 단 창업 프리스쿨에서 완료한 사업자는 반드시 이제 거의 동일한 핵심 요소가 같은 아이템이어야 된다. 예를 들어서 뭐 작년도에 IoT 했는데 뭐 이번에는 나는 IoT로 프리스쿨 했는데 이번에는 나는 그냥 완전히 다른 무슨 뭐 메타버스를 하겠다. 그럼 이제 그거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지원 자격이 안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그 외에는 뭐 늘 얘기 나온 거, 최근 3년간 폐업한 경험이 있을 경우에는 반드시 이종 업종으로 이제 신청을 해야 된다는 조건이 있고, 만약에 3년도 이상 전에 폐업을 했으면 그걸 따지지 않겠다, 이종 동종을 따지지 않겠다, 이런 조건이 요 밑에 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원 자격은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현 시점 기준으로 뭐 하나라도 딱 끊어봤을 때 내가 사업자의 대표로 등록이 되어 있다, 개인이건 법인이든 등록이 되어 있다 그러면은 그냥 안 되는 거고요. 등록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부동산 임대업이 개인 사업자로 직원 없이 그냥 단독으로 갖고 있는 거면 이종사업 법인 조건으로 된다. 창업 프리스쿨을 하신 분들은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허용이 된다. 요 정도 예외 조건으로 두시면 되겠고요. 뭐 그 외에 좀 애매모호한 것들은 역시 이제 공고문을 살펴보시거나 직접 전화로 확인을 해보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이번에 신청 규모 일반 분야 792명, 그 다음에 특화 분야 100명, 100명에서 200명인데요. 여러분 이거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특화 분야가 줄었어요. 특화 분야가 줄었는데 이번에는 여성 분야 100명, 소셜벤처 분야 100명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어떤 특별히 뭘 해준 게 아니고 원래 여성 분야 한 100명 뽑았고 소셜벤처도 한 100명 뽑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숫자가 줄었다 늘었다 그건 아니고요. 특화가 원래 이거 말고 뭐 보건이 있었고 AI 특화 무슨 특화 있는데 그거 다 날려버리고 그냥 싹 다 일반으로 바꿔서 792명으로 인원 수준은 거의 작년하고 비슷하게 맞췄어요. 작년보다 좀 줄은 건 사실인데 그게 왜 줄었냐면은 창업중심대학으로 그 TO 30% 뺐거든요. 그래서 줄은 거지 전체 그 창업중심대학 예비창업 패키지는 이거 합치면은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큰 차이 없으니까 오히려 이제 선정 규모나 이런 것들 측면에서는 굉장히 잘 나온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790이면은 굉장히 많이 뽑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에는 전기술 분야에서 그냥 싹 다 뽑아라. 왜냐하면 이게 작년에 그게 이슈가 되게 많았거든요. 내가 만약에 뭐 에코다 그러면 나는 환경 특화에 내야 되냐 일반 분야에 내야 되냐, 그러면 이게 환경에 냈던 사람이 잘 된 경우도 있고 안 된 경우도 있는데 이게 너무 복불복이 많아지니까 형평성의 문제가 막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그딴 거 필요 없고 그냥 다 공정하게 뽑아. 대신에 조금 특별한 영역으로 소셜벤처랑 여성 쪽 요 두 개만은 특화 분야로 남겨놓겠다. 왜냐하면 소셜벤처는 다른 거랑 경쟁하기가 워낙 쉽지가 않아서 그렇고요. 여성 분야는 뭐 그냥 예, 뭐 이거는 말을 좀 아끼겠습니다. 어쨌든 뭐 이거는 뭐 항상 그래왔으니까 뭐 딱히 뭐라고 할 말은 없네요. 자, 사업 운영 일정을 보시면은 중소벤처기업부 오늘 공고 나왔고요. 이제 3월 15일까지 신청 접수하고 선정평가 한 4월 중간까지 이제 요건 검토한 다음에 4월 말쯤에 이제 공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4월 중에, 즉 3월 중순까지 끝나고 나면은 한 2주 정도 있다가 이제 발표평가 이루어질 거고, 4월 초중순 정도까지 발표평가 끝나면은 이제 4월 중순에 선정 공지가 이제 4월 말에 나게 되겠죠. 그리고 협약하고 이제 사업비 지금 5월 중순쯤 나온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신청하면은 실제 사업비를 쓸 수 있는 거 5월 중순부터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조금 늦어질 수도 있는데 그렇게 늦어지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늦어도 5월 말, 이 정도로 보시면은 거의 될 것 같습니다.
자, 초기 창업 패키지 지원 사업입니다. 초창패, 예창패랑 조금 다른 점은 지원 기간이 3월 16일 목요일 하루 더 늘었습니다. 이제 4시까지고요. 창업 후 3년 이내 초기 창업 기업이고, 뭐 창업의 기준이 뭐냐 이런 거는 너무 많이 얘기해서 이제는 이제 본인이 좀 애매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1356 전화해서 여기 전화해서 물어보는 게 가장 깔끔합니다. 저한테 물어봐도 나올 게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저기 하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사업화 자금 뭐 최대 1억 원, 평균 0.7억 원, 7천만 원 정도 돼 있고, 뭐 기존에 지원하는 거 뭐 막 이렇게 좋게 얘기했는데 그냥 초창패나 예창패나 똑같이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냥 돈 주는 거 이외에 특별히 도움되는 건 아무것도 없다. 다만 이제 운 좋게 좋은 멘토를 만나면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교육이나 이런 멘토링은 좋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뭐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실 뭐 이런 데서는 교육이 그렇게 좋으면 제가 유튜브 채널을 굳이 운영할 필요가 없는데 지금도 열심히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는 그럴 만한 의미가 있다는 의미도 되겠죠. 그래서 일단 돈 받아서 잘 사업을 하는데 집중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협약 시작일로부터 9개월 이내 협약 기간이고요. 선정 규모는 595개사로 예창패보단 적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수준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뭐 지원 자격을 보면은 이제 중소기업 기본법에 따른 중소기업의 대표자로서 창업 3년 이내인 자, 그래서 공고 나온 오늘 이후로 따져서 2020년 2월 24일부터 2023년 2월 23일까지 이제 업력이 있으신 분들이 되고요. 개인 사업자는 개업 원여일, 그 다음에 법인 사업자는 회사 성립 연월을 기준으로 이 날짜를 따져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공통대표나 각자 대표로 돼 있어서 대표가 여러 명인 경우에는 대표자 전원이 조건에 해당해야 된다. 이런 조건들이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좀 애매한 그런 조건들은 역시 공고문을 참조하시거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356에 전화해서 직접 물어보시는 게 확실합니다. 그리고 저한테 물어보셔도 뭐 어느 정도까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제가 그 책임을 못 지니까요. 된다 그랬는데 저쪽에서 안 된다 그러면 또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는 정말 그냥 빨리 전화해서 물어보시는 게 나아요. 뭐 저 답변 언제 또 달아드릴지 모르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거는 이제 그 지원자금 활용 방안 안내인데요. 뭐 사업화 자금 최대 1억 원까지 평균 7천만 원이고, 만약에 그 중에서 이제 총사업비를 1억 원으로 잡는다 그러면은 정부 지원금은 70% 이하, 그 다음에 창업기업 대응자금은 30% 이상, 그 중에 현금, 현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총사업비 예시를 보시면은, 이거 총사업비를 1억 원이라고 예시를 든다 그러면 정부 지원금은 7천만 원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창업기업 대응자금은 현물이 2천만 원. 이게 보통 이제 인건비 아니면은 이제 대표 인건비나 아니면 그 장비 활용비 이런 걸로 나가는데 감가상각 나가는데 그거 따지기가 힘들어서 대부분 인건비로 털어요. 그 다음에 현금 1,000만 원은 무조건 그 사업비 통장에 입금을 해서 이 확인이 된 다음에 7천만 원이 그 통장에 이제 들어가는 형태 이루어집니다. 이 가끔 가다 보면 되게 창의력이 훌륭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댓글을 봤었냐면, 그 어떤 질문이 나왔었냐면, 내 7천만 원 받으면 내 사업비 1,000만 원 썼다고 치고 까고 6천만 원 받으면 안 되냐 이런 <laughs> 되게 나는 그 마인드가 되게 놀라울 뿐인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지. 그런데 뭐 사실 1,000만 원이 부담이 되는 돈이니까요. 뭐 따지고 보면은 7천만 원을 받는데 1,000만 원을 써야 되는 게 당연한 건데 사실 현금 1,000만 원에서 뚝딱 나오는 게 아니니까 그런 고민을 해보셨을 수는 있겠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안 됩니다. 예, 기본적으로는 아니요, 그냥 안 됩니다. 그냥 1,000만 원 무조건 넣으셔야 되고요. 어쨌든 7천만 원 쓰려면 뭐 빚을 내서든 뭐 어떻게 해서든 1,000만 원은 반드시 현금으로 넣어야 된다. 요거는 뭐 불변의 진리고요. 뭐 왜 그런지는 뭐 당연히 내 사업이니까 당연히 이제 그 대표자도 돈을 써라 이런 취지긴 한데 그게 옳다 그르다의 얘기는 뭐 제가 얘기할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근데 참고로 요거 진실이 아닌 거 아시죠? 원래 정부 지원금은 최대 1억 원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총 사업비는 1억 플러스 여기에 이제 그 3분의 10배 더 들어가가지고 이제 알파가 들어가야 되고 거기에 맞춰서 요 총사업비하고 현금흐름 비중이 갖춰줘야 최대치가 나오는데 그건 제가 오늘 따로 얘기 안 하겠습니다. 대신 여기 이제 그 민간 기관 부담금 계산기라고 하는 걸 제가 따로 올려놨는데요. 요거 참고하셔서 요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여기다 걸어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정은 뭐 거의 비슷합니다. 오늘 공고 나왔고 이제 3월 16일 목요일까지 접수되고요. 그 다음에 아마 3월 말 정도부터 4월 초 중순까지 발표 평가가 이루어질 거고 이제 최종 발표는 4월 말. 그 다음에 똑같이 협약하고 실제 사업비 지급해서 쓰는 건 5월 중순부터 가능하다. 아무리 늦어도 5월 말 정도 될 거고 끝나는 거는 뭐 대략적으로 뭐 한 2월 정도에 끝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창업도약 패키지입니다. 창업도약 패키지는 조금 여유가 있어요. 3월 20일 월요일 오후 4시까지고요. 지원 대상은 이제 창업 후 3년 초과 7년 이내 도약기에 있는 창업기업이다. 뭐, 그 다음에 뭐 패스트트랙 같은 게 있는데 이거는 뭐 본인들이 자격 요건이 주어진다라는 게 있어요. 그 자격 요건 갖춰지는 게 있는데 가끔 가다가 그 패스트트랙 해가지고 3년 초과 안 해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 있어요. 그 지금 하는 게 낫냐, 나중에 하는 게 낫냐 그러는데 엄밀하게는 패스트트랙이다 아니다가 중요한 건 아니고 여러분이 뭐 2년 차냐 3년 차 4년 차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이제 받을 만큼 성과가 있고 그 다음에 충분히 그 정도의 좋은 이제 사업 계획서를 냈냐 이게 이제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고민은 경쟁률은 전혀 도움이 안 되고 낼만하다 그러면 되시면 됩니다. 뭐 아이템 자신 있으시면은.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업화 자금은 최대 3억 원, 평균 1.2억 원이니까 일반적으로는 1,200만 원을 줄 때, 그러니까 1억 2천만 원을 줄 건데 최대 3억 원까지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트랙이 1, 2가 있어요. 일반 과제, 협업 과제가 있는데 뭐 일반 과제는 그냥 사업화 자금하고 그런 거 본다고 하면 되겠고 트랙 2 협업 과제는 대기업이 협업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추가적인 지원이 있는 것 같아요.
10개월이고 394개사면은 굉장히 많이 뽑는 건데 협업과제 100개사가 있거든요. 이 협업과제를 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먼저 뭐 이제 지원사업 기준은 여기 나와 있는데 거의 똑같습니다. 2016년 6월 24일부터 2020년 2월 23일까지라고 해가지고 요 안에 설립이 돼서 3년 초과 7년 이내인 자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뭐 또 패스트트랙 기업 뭐 이거 있는데 그거 이제 각자 체크를 해보시고, 대기업 협업과제는 여기 지금 보이죠? KT, SK이노베이션, KB, 포스코, 교보, 삼성중공업, 올리브넥서스의 협찬으로 이루어졌습니다라고 방송 광고를 하고 싶은데 그런 PPL이 여기는 들어올 리가 없죠. 어쨌든 KT, SK 요 대기업들이 분야별로 이제 들어가서 협업을 하겠다라고 했으니까 여러분이 뭐 5G나 KT, 친환경이나 금융, 딥테크, 디지털 전환, 스마트야드, 디지털 서비스와 같은 이제 이런 분야에 있다 그러면 주관기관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 이제 협업 과제를 한번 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판로 개척이나 이런 데 좀 도움이 될 수 있고 나중에 이제 어떤 SI 전략적 투자 같은 걸로도 갈 수가 있으니까요. 다만 이제 좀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 이 뭐 협업 과제는 내가 내고 싶은데 맘대로 낼 수 있는 게 아니고 삼성중공업에 협업을 하려면 무조건 경남에 내야 되고 뭐 교보생명이라면 무조건 서울, 포스코라면 무조건 경북 이렇게 그 지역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감안해서 내셔야 되고요. 특별히 뭐 지역에 따른 뭐 서울에서 경남에 낸다고 문제는 안 생겨요. 트랙온 일반 과제 같은 경우에는 지역별로 다 있으니까 요 안에서 여러분이 보시고 선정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총 사업 모델을 보시면은 평균 1,200만 원, 1억 2천만 원, 최대 3억 원이라고 돼 있고, 마찬가지로 기업은 현금 10%, 현물 20% 정도의 사업비를 내야 된다. 이제 부담을 해야 된다로 돼 있는데, 대응자금 예시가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은 만약에 1억 5천만 원 정도를 정부 지원금을 받는다 그러면 총 사업비는 2억 1,500만 원이 되고, 그러면 창업기업은 2,200만 원을 현금으로 4,300만 원을 현물로 내면 된다. 이 정도 비율로 잡아주셨는데, 사실은 여러분이 최대로 지원받을 수 있는 건 여기가 3억입니다. 3억. 그러면 이 3억에 맞춰서 내시면 돼요. 자꾸 이 최대 금액 내도 되냐 이렇게 걱정하시는데 어차피 깎일 거 그냥 맥시로 때리세요. 제가 이 얘기를 해마다 달마다 댓글에 맨날 다는데도 항상 물어보시는데 그냥 맥시로 채우시면 되고, 이걸 3억으로 채우면은 나머지가 어떻게 되냐라고 하는 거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예전에 찍었던 영상에 엑셀 계산기까지 다 공개가 되어 있으니까 한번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생애 최초 청년 창업 지원 사업, 요게 사실은 제가 작년, 재작년까지 그렇게 얘기를 안 했어요. 이게 약간 어떤 거였냐면은 예비 창업 패키지의 전 단계예요. 그러니까 예비 창업 전에 pre-pre entrepreneur인데, 이게 뭐냐면 난생 처음으로 진짜 머리털이 털나고 처음으로 창업이라는 거를 해본다. 그러니까 예비 창업자의 기준이 현재 창업을 안 한 사람이고 과거에 창업을 했는지 안 했는지의 여부는 그냥 뭐 동종이냐 이종이냐 이런 것만 따지는데, 그거 말고 나의 지금 시점 이전에는 창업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 깨끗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생애 최초 청년이라고 얘기하는데 나이 제한은 29세로 해가지고 야, 이제 MZ세대도 서러울 때가 됐다. MZ 중에 30대 초반도 있는데, 예, 그 초기 MZ세대죠. 만 29세 이하의 이제 청년 예비 창업자들. 우리 제자들이 이제 30대 된 친구들이 많거든요. 예, 니들도 이제 나 늙었다고 이렇게 할 필요 없어. 니들도 이제 청년으로 안 보는 거야. 정부에서. 얼마나 서러운데 이거 한번 넘어가면은. 자, 어쨌든 간에 이런 청년 예비 창업자들 그리고 현재까지 사업자 등록 이력이 없는 아주 깨끗한 예비 창업자들 대상으로 사업화 자금 지원을 해주는데, 제가 재작년에 이걸 왜 추천을 안 했냐. 재작년에 최대 지원 금액이 1,000만 원에 평균 600만 원이었거든. 그 작년에 창업 프리스쿨도 그렇게 많이 안 줬는데, 와, 올해는 거의 뭐 예창패 수준이에요. 최대 7천만 원에 4,800만 원을 줘요. 이 정도면 할만하거든요. 이 정도면은 저는 만약에 약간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난 창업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대학생에서 뭐 어쨌든 20대 초중반인데 내가 창업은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창업을 지금 당장 뭔가 이렇게 해서 확 끌고 가는 게 아니고 좀 이렇게 좀 가볍게 작은 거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쌓아가면서 하고 싶다라고 하면 전 무조건 이거 추천. 왜냐하면 돈을 이 정도 주면 얘기가 달라진다고요. 1,000만 원이면 그냥 차라리 예창패를 해라 빨리 이렇게 얘기할 텐데, 왜 이거를 제가 추천을 드리냐. 2024년도 예비창업 패키지랑 연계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작년도 올해 지금 예비창업 패키지 지금 지원 자격을 보면은 창업 프리스쿨 완료 기업 대표는 2023년도 예비창업 패키지에 지원이 가능하게 지금 지원 자격 요건이 나와 있거든. 여기 있는 것처럼. 근데 이 창업 프리스쿨이 원래 그 생애 최초랑 동급이에요. 무슨 얘기냐. 작년에 없었지만 2021년도에 있었던 생애 최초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친구들이 뭐 600만 원, 1000만 원 그 정도 받아가지고 시작을 했지만 어쨌든 그거 끝나고 나서 예비창업 패키지 넘어올 때 그거 완수한 다음에 최우수 기업은 서류 면제도 받으면서 바로 예창패 지원이 가능했었다고요. 그래서 약간 저는 이게 약간 그 재작년에는 이제 생애 최초다 그래도 뭐 그냥 그 창업 교육 같은 거 멘토링 같은 거 시키고 약간 창업 동아리처럼 그냥 조금 해봐라 이 정도 개념이었다 그러면 올해는 야, 평균 4,800만 원 빡세지. 이 정도면 최대 7천만 원. 솔직히 예창패에서 7천만 원 받는 게 몇 개 없거든요. 1억은 고사하고. 그거 생각해 보면은 한 20대 초중반에 만약에 내가 창업을 시작하는데 조금 가볍게 조금은 좀 부담이 덜한 상태에서 좀 리스크 hedging을 하면서 하고 싶다 그러면 저는 이거 시작하고 내년에 예창패하고 후년에 초창패하고 이 테크 트리를 탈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되게 좋다고 나와요. 그래서 요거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단점은 있어요. 단점은 뭐냐? 창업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올해 프리스쿨, 올해 뭐 생애 최초, 내년에 예창패, 후년에 초창패 이렇게 간다는 얘기는 그냥 정부 지원 사업 따라서 그냥 내 사업을 하겠다는 건데, 사실 제일 좋은 건 올해 사업을 확 해가지고 자리 잡고 내년에 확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양을 그리는 게 난데, 올해부터 이렇게 소소하게 시작을 하면은 그만큼 천천히 올라가니까 그거에 대한 고민은 하시라는 거예요. 물론 이제 내가 열심히 하면 되지 않냐 이게 맞는 말인데 사람이 환경 따라 변한다고 약간 좀 그런 영향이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고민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 이게 뭐 최악의 소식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이번에 정말 충격적인 사실 또 바뀌었어. 또 서식이 다 바뀌었어요. 싹 다 바뀌었습니다. 창업 아이템도 보면은 뭐 문제인식에서 배경 및 필요성, 목표 고객, 창업 아이템 현황 비슷한데 실현 및 구체화 방안, 뭐 생존율 제고를 위한 노력, 뭔가 많이 바뀌었는데 제가 요거는 아마 조만간에 콘텐츠로 한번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콘텐츠로 한번 얘기를 해드릴 건데 조금 아쉬운 거는 뭐라 그래야 되나, 그냥 아쉬워요. 예, 아쉽습니다. 예. 이유는 이제 조금 이따 얘기를 할 텐데, 다만 이제 그 창업 교육을 하고 있는 사람, 또 학교에서 창업 멘토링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는 저나 저랑 같이 이제 창업 멘토링을 서울대에서 하는 그 교수님은 의견이 일치했습니다. 이번이 사업계획서는 훨씬 더 합리적으로 바뀌었고 나아졌다. 그러니까 나는 안타깝지만, 내가 일이 많아진 건 안타깝지만 정말로 합리적으로 바뀌었고, 둘 다 이거는 정말 좀 이번에는 좀 의식 있는 <laughs> 제정신 박힌 대가리에 총 맞지 않은 정말 정상적인 누군가가 가서 어레인지를 했을 거다. 안 그러면 이렇게 합리적으로 바뀔 수가 없거든요. 정말 작년에 개판 5분 전이었다고. 여러분 작년 써봐서 알잖아요. 그래서 서식이 바뀐 건 마음 아프고 모든 콘텐츠를 다시 꾸미고 아씨 이게 저질러 놓은 게 있는데 그것도 수습하는 것도 힘들긴 한데 바뀐 서식 자체는 이번엔 정말 마음에 들어요. 작년보다 훨씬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예문도 있습니다. 예문도 분야별로 3개씩 넣어놨어요. 뭐 지식 서비스 있고 뭐 제품도 있고 해가지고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쓴다라고 하는 것도 여기 요렇게 예문이 있으니까 다 보시고 하시면 되고, 크몽에 올려놓은 거 이제 다 박살 났지 이제 그거. 예. 근데 크몽은 저는 닫았어요. 이유 때문에 이제 더 이상 그거를 사람들이 사게 할 수도 없어가지고 닫았고, 조금 이제 그 이미 구입하신 분들은 어떻게 할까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그분들에게도 충분한 좀 대체할 수 있는 뭔가를 조금 드릴 생각입니다. 뭐 큰 건 아니지만은 일단은 이거대로 쓰면 되냐 그러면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대로 쓰면 떨어집니다. 예, 100% 떨어집니다. 왜냐하면은 이 사업계획서 가만히 읽어보면은 정말 영혼 없이 쓴 사업계획서예요. 그래서 겉으로 볼 땐 그럴듯해 보이지만 그냥 이런 주제로 쓸 때는 요런 요런 항목을 넣으면 된다라는 식으로 요렇게 그냥 그 쓰는 글쓰기 예시를 보여준 거지, 사업계획서 예문으로서 볼 때 사업계획서로는 정말 좋은 사업은 아니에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어차피 내가 사업할 거 아니기 때문에 대충 만든 느낌이 나요. 예. 이렇게 하면 떨어집니다. 야, 참 어쩌면 이렇게 그 기계적으로 썼을까? 매력이 하나도 없네. 근데 예문이 있다는 건 좋은 일이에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는 좋습니다. 자, 총평할게요. 생애 최초 지원 프로그램 확대됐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예. 그래도 뭐 생애 최초 하는데 뭐 1,000만 원 주고 애들 소꿉장난도 아니고 좀 심했거든, 재작년에. 올해 그래도 7,000, 4,800이면 거의 예비 창업 패키지에 준하는 건데 이거하고 예창패로 넘기겠다라고 하는 건 뭔가 좀 그래도 정말 그 시행착오가 많을 수 있는 어린 친구들을 조금 더 한 번 더 태워주겠다라고 하는 정부의 의지가 들어가지 않았나. 정부의 의지는 뺍시다. 예. 어쨌든 누군가 의지가 들어가지 않았나.
좋습니다. 지원 자격 아까 얘기했듯이 부동산 임대업도 됐고 뭐 분야도 뭐 특화 분야 애매하게 해가지고 막 눈치 게임 하지 않고 그냥 한 방에 몰아가지고 딱 하고 떨어지면 또 나중에 창업중심대학도 30% 좀 충분하게 남겨가지고 듣고, 그러니까 정말 훨씬 좋아졌어요 이거는. 예, 제가 늘 얘기하지만 지원 자금 늘어나고 선정 기업수 늘어났다고 좋아진 게 아니고 억울한 사람이 없어져야지. 억울하게 떨어진 사람이 없고 대신에 이상하게 붙은 사람이 불합리하게 붙은 사람이 없어야지 그 지원 사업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관점에선 어쨌든 이 관리자가 누군지 모르지만 되게 이번에 신경 많이 썼어요. 그리고 사업계획서 양식 굉장히 합리적이에요. 이제 두 번 다시 그 질문 안 나오겠지. 15페이지입니다. 똑같아요. 예창패, 초창패 다 똑같습니다. 15페이지. 15페이지면 제가 늘 제 쇼츠에서도 얘기하잖아요. 한 15페이지 정도면 어지간한 건 다 쓴다. 그 이상 늘어나는 건 조금 오바다. 그럼 여기에서 뭐 이제 한두 페이지 늘어날 수는 있겠지만은 이제는 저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뭐 9페이지면 좀 많이 써도 된다 이렇게 해야지 15페이지는 맞춰 쓰세요. 그 정도면 딱 적정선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훨씬 더 좋아졌고, 이제 불쌍한 건 전데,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아우, 저 다음 주에 서울대에서 강의 있어요. 서울대학교에서 비대면 온라인 강의로 제가 사업계획서 쓰는 법을 1시간 반 정도 강의를 할 건데, 그 이제 유료 강의로 이제 다시 외부에도 이제 나가긴 할 거거든요. 따로 이제 컨텐츠 제작해서. 근데 와, 지금 그거 반 만들었는데 그 자료 싹 갈아엎어야 되네 지금. 와, 나 주말에 할 거 있는데 밤새야 되네. 와, 진짜 해도 너무했지 진짜. 좀 내 생각도 좀 해주면 안 되나. 어쨌든 너무 슬프다기보다는 훨씬 좋아진 건 사실인데, 와, 저 진짜 할 일 많거든요. 와, 다음 주 수요일에 서울역도 가야 되는데, 와, 진짜 너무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정말 힘들어졌고, 그러면 이제 앞으로 창업지원서 관련 강의 콘텐츠는 어떻게 될 거냐. 일단 뭐 예문도 나와 있고 전반적으로 이젠 사업계획서가 웬만큼 어느 정도 퍼져 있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뭐라 그래야 되나, 굳이 딱히 강의를 하지 않아도 웬만큼은 쓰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희망을 갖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이제 제가 처음부터 강의를 딱 만들기가 좀 애매한 게, 사실 이렇게 바뀐 서식에서 어떤 컨텐츠를 어떻게 짧고 굵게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걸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좀 몰라가지고 그러는데요. 한번 제가 뭐 예시까지는 아니지만은 사업계획서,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에는 서식이 바뀌면서 막 이렇게 뒤죽박죽 섞어놨거든요. 그래서 평가하기는 좋은데 되게 막 섞여있고 뭔가 기업의 발전 가능성을 보기 어려웠는데, 이번에는 좀 그런 것들 좀 명확하게 보여요. 그래서 항목당 조금 얘기를 해드리는 게 나을 것 같고, 오히려 제가 계속 한다 한다고 놓고 지금 준비하고 있던 사업계획서 집중 공략 시리즈는 이제 좀 제껴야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그게 이제 작년도 재작년도 서식에 맞춰가지고 제가 질의응답을 짰는데 지금 이 정도로 틀이 바뀌었으면 그게 의미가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단 예창패 하나, 초창패 하나, 창도패는 빼겠습니다. 그거는 뭐 그냥 그 뭐냐 돈 많이 주는 초기 창업 패키지 확장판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사업계획서 쓰는 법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내용들을 한번 좀 강의로 좀 풀어드릴 건데, 조금 저도 멘토링 좀 하면서 사람들이 어떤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고 고민을 겪고 있는지를 조금 파악을 하고 그걸 보완해서 여러분이 모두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콘텐츠로 한번 다 가능하면 다음 주 안에 좀 만들어 가지고 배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교양으로 이제 창업 아이템에 대한 그런 고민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로 짧은 강의 하나 정도 내일 좀 올라갈 수 있는데요. 그거는 그렇게 기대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 별도로 공지는 안 했는데 지금 유료 그 프로그램 하나 올려놨어요. 여기다 링크 하나 걸어 드릴 텐데 그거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들어오시면은 정말 절치부심해서 만든 거니까 참여해 보시면은 굉장히 만족하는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장담을 하겠습니다. 만족 안 하면 할 때까지 어떻게든 해볼 거예요. 자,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고요. 이제 뭐 달려야 된다가 아니고 이제 밤새야 돼요. 예, 앞으로 3주입니다. 앞으로 3주 동안 주말 따위는 우리에게 존재하지 않고 휴일 따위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지금부터 열심히 노력을 해서 좋은 사업계획서 쓰시고 발표 평가까지 다 이어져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종종 유료 프로그램을 통해서 오프라인에서 여러분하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사이사이 필요한 정보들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도 올릴 거고요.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채널 MNL의 밸류크리에이터 김장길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